야, 야, 39번은 연결고리 딱 하나로 답이 나와버려, 이거는. 이? 뭐가 연결고리인지 안 사람? So, 그래서 심장이 멎은 환자는, 심장이 멈춰버린 환자는 더 이상 사망한 것으로 간주될 수 없다. 그럼 앞 내용은 뭐가 나와야 돼? 앞부분은 심장이 멎은 환자와 사망한 것으로 간주할 수 없는 이유가 나와야겠지. 그럴 거 아니야. 그렇게 풀어도 되지만 또 어떻게 풀어도 돼? 또 어떻게 풀어도 되냐, 얘들아? 물론 지금 심장이 멎어본 환자가 심폐소생술, 이 cardiopulmonary, 이 cardiopulmonary 이 단어, 이 심폐의 심장이 그 말이지. Resuscitation, 이 resuscitation 이게 4번 앞쪽에 있는 이거 뭐야? 4번 앞쪽에 있는 이게 뭐야? 심폐소생이라는 뜻이 심폐소생. 예? 심폐소생술로 어째 심장이 멎은 환자들을 어째 버린다? 소생시킬 수 있다라는 것을 입증해 왔다 그 말이야. 그러니까 더 이상 어째 심장이 멎은 환자가 더 이상 사망한 환자가 아니다 그 말이야. 그래서 답은 뭐야? 4번이야, 4번. 그런데 더 쉽게 풀면 어떻게 풀어? A patient잖아. 4번에 뭐가 있냐? The patient가 있잖아. 찾았냐? 봐라. 내가 누차 이야기하지만 연결고리만 갖고도 에? 왜? 환자란 말이 거기밖에 없잖아. 에? A patient가 뭘로 봐도 the patient로 받는 거기밖에 없다는 이야기야. 그러니까 당연히 몇 번이야? 4번이 들어갈 수밖에 없다는 이야기야. 너무 쉽게도 에? 너무나도 단순하게 관사 하나만 갖고 이 관사 하나만 갖고 이 문장을 이 삽입 문장을 어째 쉽게 풀어버릴 수 있다 그 말이야. 됐습니까? 이 그래서 39번에 답은 몇 번이야? 4번이다 그 말이야. 이 39번 답 4번.